I've written love song on love song without knowing what love was. Said things like I saw love leave out the window before I saw the sun come. Gross.
짜잔!
But I couldn't pick love before I knew what love was.
이렇게 거울이 있습니다.
Couldn't tell you where.
그때 말을 안 해서 지금 <laughs> 제가 따로 녹음을 하는 중이에요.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에도 작은 거울이 있고요. 연한 거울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방은 이렇게 깔끔합니다. 조선팰리스는 한, 뭐 다 어떤 호텔도 다 그러겠지만 정말 깔끔하고 청소를 두 번, 세 번 해준다고 들었어요. 여긴 열면은 이제 이렇게 미니 바가 있고요. 물이랑 맥주랑 뭐 사이다, 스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laughs> 여기는 이제 책상, 공부할 수 있는, 노트북 할 수 있는 책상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옷장. 이렇게 모든 거울을 보네. <laughs> 그리고 짜라란 욕실입니다. 거울이 진짜 예뻐요. <laughs> 어머! 거울이 아주 예쁘게 나오는 곳이죠? 그리고 욕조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는 이거 소금이랑 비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따가 반신욕을 할 예정이에요. 호텔에서 반신욕하는 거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 이거 제품들은 사실 내 스타일은 아니야, 냄새가. <laughs> 그리고 깔끔한 화장실. 바뀌어가지고 요게 이제 쓰면은 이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예쁜 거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 짐, <laughs> 난리 쳐놓은 제 짐과 여기는 옷장. 그리고 슬리퍼는 여기 안에 있어요. 음. 그리고 거울. 다시 보여드리면 방이 아주 큽니다. 안녕. 이십사 층을 가서 또 책을 읽고 영어 공부를 좀 하고, 그리고 놀다가 제 남자친구를 만나고 같이 저녁을 먹을 것 같아요. 운동은 한 삼십 분만, 어제 운동을 했기 때문에 한 삼십 분만 지금 천국의 계단을 다녀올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요즘 비포 선라이즈 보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대화 위주의 영화잖아요. 지금 저희가 두 편 다 봤고 이제 한 편 남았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 편을 오늘 봐볼까 합니다. 근데 뭔가 겨울에 되게 어울리는 로맨틱한 느낌의 영화가 아닌가 싶어요. 하도 유명하잖아요. 근데 처음 본 거거든요, 저희. 그래서 그거를 볼 거고, 그러면서 밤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아침에는 조식을 먹고 촬영을 갈 것 같아요. 집에서는 잘 못 쉴 때가 있대요. 집에는 기억들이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어떤 기억들이 집에 있어서 편안히 못 쉴 때가 있대요. 영감이 잘 떠오르질 않거나, 음, 예를 들어서 좀 많이 피곤하거나 뭐 힘들었던 기억, 싸웠던 기억, 요런 게 축적이 될수록 집에 가면 이제 나는 내, 내가 의식하지 않는 어떤 무의식이 조금, 어, 힘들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그 말을 근데 되게 믿는데, 최근에 전 집이랑 관계가 좀 서먹서먹했어요. 왜냐면 우선 일이 너무 바빴고 촬영 끝나고 집 가서 정말 저녁 다 시켜 먹고 모든 저녁을 거의 시켜 먹었을 거예요. 아마 십일월 달에. 원래 저도 요리하는 거를 되게 재밌어 하는데 모든 저녁을 다 시켜 먹었고, 그리고 먹고 그냥 씻고, 그리고 분리수거 해야 되는 날 분리수거하고, 청소도 진짜 대청소 이런 것도 거의 못하고 정말 작은 청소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 관리를 거의 못해주고 집에 있던 시간이 너무 없어요. 그리고 끝나고 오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누워버렸어요. 방, 그 신발장 딱 신발 벗고 그 앞에 신발장에 그냥 제가 누웠거든요. 불도 안 켜고. 근데 거의 매일을 그렇게 살다 보니까 집에는 조금 요즘 피곤하고 힘들었던 기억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지친 기억들이. 그래서 지금 집이랑 화해를 좀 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럴 때 가끔 여행을 가거나 호텔을 가거나 뭐 어디 펜션을 가거나 그런 공간에서 좀 새롭게 하면은 뭐 집안일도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남이 차려주는 음식 먹고 그러는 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호캉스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조금 너무 피곤하시거나 요즘 힘들다, 좀 쉬고 싶고 대접받고 싶다 하면 정말 가끔은 이렇게 스스로한테 이렇게 선물 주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사 층을 내려가서 이것저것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이십사 층으로 내려가 볼까요? 카페가 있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뭐 와인이나 위스키 파는 것 같아요. Maybe.
이십사 층입니다. twenty-fourth floor.
근데 그 새로운 얘기해드리고 그 계약이
맞아. 이거 진짜 뭐 막 너는 막 이렇 이렇구나, 이런 사람도 있구나.
작정하고 왔구나 그 분이 출산휴가 육아 지금 오신 분이에요. 가야 되기 때문에 오신 분이에요. 저희도 계약직을 뽑을 때 일 년 계약을 해요. 근데 이제 입사할 때까지만 해도 면접에서 세타하고 아, 저희 회사는 출산휴가 쓰는 게 좋고 육아휴직 쓰는 게 좋고 어, 물론 조, 좋으니까 대체직으로 오신 거잖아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뭐 나 남자친구 있냐 뭐 물어봤을 때
있고요. 파스타 종류도 있고 주스. 토마토 먹어야겠다.
토마토로 결정. 짠. 토마토 주스 하나 주세요.
토마토 주스 한 잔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야경이 너무 예쁘다. 오늘 그거 봤어. 그 태아가 태아 보고 쓴 글. 태아 보고 너무 소리 지르지 말라고. 음, 눈사람. 꾸준히 음, 소설을 하나 가져왔고요. 요즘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laughs> 영어 책인데 한 여섯 장 정도 읽었어요. 이렇게 두 개. 단편, 단편은 너무 아쉬워서 제가 단편보단 장편을 좋아하고요. 근데 지금 이제 전 작가를 따라다니기, 따라다니기 때문에 클레어 키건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단편이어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책을 읽고 있고요. 최근에 제가 어떤 인터뷰를 봤는데 뭐 로제 인터뷰였을 거예요, 아마. 근데 로제는 이제 슬플 때 음악을 만들고 그 슬픔을 음악에 머무르게 한다. 그러면 나는 이제 더 이상 뭐 슬프지 않다. 뭐 이런 인터뷰를 했는데 거기서 뭔가 드는 생각이 어, 소설이 어떻게 보면은 그런 슬픈 감정들, 그런 힘든 감정들을 간직해둘 수 있겠구나. 그런 기억처럼 그 안에 좀 머무르게 할 수 있겠다. 내 안에 말고 책 안에. 그러니까 그 소설에 대한 감정들과 그리고 나에 대한 감정을 플러스해서 책에다 넣는 거죠. 근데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너무너무 뭔가 재밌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세상에는 일 년치 예를 들어 슬픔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힘든 일이 정해져 있고 이만큼 슬픈 일을 겪어야 돼. 그래야 내가 일 년이 끝나. 이런 운명들이 있다고 믿었는데, 근데 그거를 현재 나로 겪고 싶지 않으니까 현재 나로 슬픈 일보다는 뭔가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보고 소설을 읽고 그런 슬픔을 같이 느끼면은 내가 느껴야 되는 진짜 슬픔에서 다 깎인다고 생각을 했어요. 차감이 되는 거지, 그것들을 슬픔을 보고. 어쨌든 그런 슬픔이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그 로제가 했던 맥락이랑 조금 비슷하게 어, 되게 공감하는 말인 것 같아요. 어떤 책을 읽으면은 거기다가 제 어떤 감정들을 담아둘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 더 덜어낼 수 있는 과정이 책을 읽는 과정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보통은 어떤 책이 힘들, 너무 좋거나 뭐 너무 빠져있거나 힘들면은 저는 오히려 저를 방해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나의 감정을 방해하고 어떻게 보면 나의 일을 집중을 못하게 하고 뭐 그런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저의 감정을 더 덜어주는 거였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요즘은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클레어 키건 소설을 너무 추천드리고요. 처음 읽을 거, 읽으실 거면 맡겨진 소녀 먼저 읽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처럼 사소한 순간들, 그 다음에 요 푸른 들판을 걷다 읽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되게 예쁘게 나온다. 조명이 아주 예쁘고 좋습니다. 이제 저는 어, 운동을 잠깐 갔다 와서 밥을 먹을 것 같아요. 한번 다 보여. 오늘은 그냥 저랑 호캉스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
짠! 여기가 헬스장입니다. 엄청 깔끔하고 진짜 가본 호텔 헬스장에서 여기가 일 등이에요. 사람이 있어서 저기 앞엔 못 찍었고요. 이제 운동하고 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따로 있으실까요? 아니면 식사랑 가까운 좌석으로 안내도 괜찮으십니까?
어, 네네네, 좋아요.
이쪽으로 안내.
사람이 되게 많네.
이쪽 좌석이 컴퓨터는 좌석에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음, 회볶음밥. 메뉴가 엄청 많죠. 혼자 이렇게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그래도 다 프라이빗한, 어떻게 보면 그냥 시간 보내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잘 찍지를 못하겠네. 그냥 먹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그냥 간단하게 밥 조금만 가져왔어요. 조선팰리스 음식은 정말 맛있지. 조금 덥다. 우선 닭숙, 닭죽을 먹어볼게요. 우선 조선팰리스는 커피가 엄청 맛있어요. 음! 한방 맛이 엄청나네. 음! 맛있어! 음, 두부. 음, 메뉴가 되는데? 음, 두부 너무 맛있다. 두부가 되게 뭔가 딱딱해. 잘 쉽게 뭉개지지 않아. 음. 그다음에 단호박이랑 견과류 찜이에요. 너무 내 스타일이지. 음! 진짜 맛있다. 이건 내가 해먹어야겠다. 음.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단호박이 촉촉해. 지금 시간이 한 십오 분 정도 있어요. 밥 먹을 시간이. 그래서 먹겠다고 이것도 찍을 겸 그래서 얼른 들고 나왔어요. 어제 좀 일찍 들어오려고 했는데 조금 늦게까지 놀아버려서 영화도 못 보고 바로 잤습니다.
음! 와, 시금치 진짜 맛있다. 시금치 맞나? 나물? 그냥 맛만 보는 느낌으로 가져왔어. 근데 음식이 되게 여기도 진짜 훌륭해서. 음. 음. 근데 소신 발언을 하자면 조식은 전 안다즈를 좀 더 좋아해요. 음. <laughs> 조금? 안다즈 조식이 좀 내 스타일이야.
진짜 많이 졌다.
한식도 많고. 음, 너무 맛있어. 음. 커피가 진짜 맛있어. 요거트. 꿀주 달렸또. 호두랑 이것저것 넣었다. 너무 맛있어. 아침에 먹으면 좋은 금사과. 커피 너무 맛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어떠셨나요? 자주 이렇게 놀러 다니면서 쉬면서 이것저것 하면서 많이 등장을 할 거예요.
끝났지.
예쁘게 봐주세요. 어? 택시 잡혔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사랑해요.
한 거야.
음.